자, 다음 수열이 수렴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하라. 자, 이것이 수렴하도록 한대. 그럼 A는 일단은 십육보다 큰 경우에면, 십육보다 큰 경우면, 어, 이거 전체가 지금 사의 n승보다 큰 거니까, 어, 발산할 것 같아. 그죠? 그러니까 A는 일단은 십육보다는 작아야 된다는 생각하는데, 지금 일, 이, 삼, 사, 오밖에 없으니까, 어, 이게 십육보다 어떤 작은 수 중에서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자, 얘를 유리화를 한번 해봅시다. 유리화를 하면 십육의 n승 플러스 an 빼기 사의 n승을 나누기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 여기다가 뭐를 위아래다 곱하냐면 루트 플러스 사의 n승, 그 위아래다 곱하면, 어, 합차가 돼서 제곱 빼기 제곱이 돼. 그래서 십육의 n승 플러스 an승 빼기 요거의 제곱이면 십육의 n승 이렇게 되고, 자, 밑에는 루트 플러스 사의 n승 여기 나오는데, 여기가 십육의 n승 플러스 an이죠. 근데 뭐가 지워져? 어, 얘가 지워집니다. 이렇게 지워집니다. 얘가 지워지고, 자, 이거를, 자, 위아래다가 사의 n승 요거를 지우기 위해서, 어, 사의 n승으로 위아래로 나누면 분자는 a 나누기 사 전체 n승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의 n승으로 위아래 나누는데 이 안에 근호 안으로 들어가면 십육의 n승이 돼. 그래서 일 플러스 십육분의 a 그곳의 n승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럴 때, 어, 지금 만약에, 음, a가 십육보다 크다면, a가 십육보다 크다면 얘가 살아남잖아요. 그죠? 어, 이게 무한대로 되잖아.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돼서 경우를 나눠서 a가 십육보다 크다면, 어, 준식은 어떻게 됩니까? 어, 요것이 무시, 무시돼서 분자는 사분의 a의 n승 나누기 루트를 쓰였으니까 이게 사분의 루트 a 그것의 n승 되어서, 자, 요렇게 요렇게 약분돼서, 자, 루트 a분의 a면 루트 a의 n승 이렇게 돼요. 그러면 a가 십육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얘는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가 되겠죠. 그 다음에 a가 만약에 십육하고 같다면, 십육하고 같다면 어떻게 됩니까? 어, 여기는 a가 십육이야. 그럼 분자는 십육 나누기 십육 나누기 사니까 사의 n승이 되고요. 그쵸? 어, 그 다음에 a가 십육이 같다면 밑에는 여기가 일이 돼. 그래서 루트 일 플러스 일, 이 플러스 일 이렇게, 어, 얘도 무한대로 발산하게 되겠지. 음. 그럼 a는 일단 십육보다 작다. 십육보다 작은데, 음, 십육보다 작은데 이게 수렴하려면, 수렴하려면, 자, 십육보다 작으면은 a가 십육보다 작으니까 얘는 확실히 뭘로 수렴하는 거야? 영으로 수렴합니다. 어, 영으로 수렴해서, 즉 a가 십육보다 작은 경우라면, 어, 사분의 a 전체 n승 밑에는 나누기 여기 영이니까 루트 일 플러스 일, 이분의 이렇게 돼요. 자, 이것이 수렴해야 된대, 이것이. 음, 이 값이 수렴하려면 a가 얼마일 때야? a가 사보다 지금 자연수 중에 찾는 거니까 일, 이, 삼, 사까지만 가능하죠. 사면은 이게 일이 될 테니까 이분의 일이고, a가 만약에 일이었다면 영, 이분의 영. 그 다음에, 어, a가 일, 이, 삼인 경우에는 이것이 다 영으로 수렴하는 거니까 영으로 또는, 어, 얘가 사일 때는 일로 수렴하는 거니까 수렴하는 수는 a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인데, 자, 이것은 영으로 수렴하고 얘는 어디? 일로 수렴한다. 그래서 수렴하는 자연수의 a의 개수는 네 개가 되겠네요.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